빌립보서 3장 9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붙잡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적용시키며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 안에서 이렇게 발견되어졌으면, 얼마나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품었으면 내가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하고 내가 가진 것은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런데 그 믿음이 우리에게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할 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증거할 때, 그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난 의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얼마나 그 그리스도를 정말 묵상했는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하더라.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고상한 것들이 몇 개가 있었잖아요. 왜냐하면 배운 사람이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또 공부도 많이 했던 사람인데, 그래서 빌립보서 3장 앞에 보면은 1절부터 보면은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얘기를 합니다. 나는 이랬던 사람이야. 나는 이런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를 알고 보니까 다른 것들은 다 배설물로 보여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이 그런 날 되기를, 그런 축복이 있기를, 그런 유익이 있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다 해로 여긴다는 겁니다. 다 해로 여긴다. 내가 그리스도를 알고 보니, 내 안에 계시는 이가 그리스도라는 사실들을 알고 보니 이 감옥에 있는 것조차도 문제가 별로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감옥에 있어도, 내가 어떤 환경에 있어도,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별로 문제가 되지 않더라는 것이에요. 바울에게 있어서 지금의 문제는 감옥 안에 있는 것이잖아요. 이전처럼 감옥이 그렇게 배경이 어떤 그런 시설들이 좋았겠습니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에게 있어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죠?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함이라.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이 여러분 그리스도를 힘입어 우리 모두가 일어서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떻게 일어섭니까? 내가 어떻게 지금 주저앉아 있는데 내가 어떻게 일어나야 됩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죠. 내가 지금 잘 들리지가 않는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앉은뱅이가 왜 그 바울과 그 요한을 주목하여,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여 봤겠습니까? 그 앞에 있는 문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과 금. 왜 이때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앉은뱅이라고 돈, 은이나 그런 걸 던져줬겠죠. 그것도 성전 미문에, 그것도 예배 드리는 그 앞에, 예배 드리는 앞에, 가는 앞에 그렇게 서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 그 사람도 굉장히 머리가 좋은 거죠. 그것도 성전 미문에 길을 가다가 사람들이 예전에는 내가 회개합니다. 내가 오늘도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약속합니다. 그것도 성전 미문에 가 있는 그 앉은뱅이에게 얘기를 했겠죠. 은과 금 줄 줄 알고 봤더니 받을 줄 믿고 받더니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뭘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에게 이 시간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이 시간, 그리스도를 말하는 이 시간, 여러분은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로 고백하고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다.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의로 여기셨다. 하나님이 나를 흠이 없다고 얘기했다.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신 사람이다 라고 여러분이 오늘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선포하지만 선포를 받은 여러분은, 선포된 말씀이 받은 여러분은 그래, 오늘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거라고 하지 않았냐. 오늘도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고 하지 않았냐. 오늘 여러분이 그 믿음의 확증을 담고 가는, 믿음의 확증을 다 고백하는 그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를 힘입어 일어나십시오. 그리스도를 힘입어 오늘 여러분이 영적인 앉은뱅이에서 일어나십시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힘입어 영적인 귀가 소경인 우리를 일으키십시오. 영적인 우리의 귀가 닫혀져 있는 우리를 여십시오 라고 오늘 선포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이 하나님 나의 눈을, 하나님 나의 귀를, 하나님 나의 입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앉은뱅이 가운데 있는 나에게 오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로 고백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으켜 세워 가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발목에 힘을 얻고 손목에 힘을 얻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풍성함을 오늘 이 시간에 각 사람에게 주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사도행전 3장에 나왔던 그 앉은뱅이가 나옵니다. 그 사람이 앉은뱅이가 40년 동안 앉은뱅이였던 그 사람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어떻게 했느냐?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어. 내가 그리스도를 알았어. 나는 그 그리스도를 메시아이신 곧 그리스도이신 그분을 내가 믿어 라고 하고 막 다니잖아요. 그 사람의 나이가 40세쯤 되었더라 라고 사도행전 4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그 은혜의 축복이 모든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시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장래와 미래 일들을, 하나님 주의 천사들을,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